어?
플레어.
어?
이게?
야, 차 소리 앞에! 정면에 나온다, 이쪽으로. 아, 안 나온다. 씨발, 여기, 여기, 여기. 차 찍었어? 세웠다.
소리?
교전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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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좀 손가락이다 저거.
바, 밖에 터뜨리고 있어. 차 쏜다, 차! 이쪽으로 차 쏘고 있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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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백업 해줘야 돼, 빨리.
자, 퍼진다 퍼진다 퍼진다. 나, 위, 나 이쪽으로 이쪽으로. 터졌어?
아니, 아니. 이
아이, 이제 터진 것 같은데.
새끼 여기 뭐하고 있지? 기절?
하나요?
하나, 일단 하나.
독, 독 친구 같다. 독. 친구 왠지 독, 독 느낌 난다. 독.
어, 빨리 붙어줘야 돼.
나 한 시 쪽? 아니 한 시 위.
차 뒤에. 회색 차 뒤에 기절해 있어.
어, 조용 조용 조용
나 확길 가능?
어, 확킬, 확킬.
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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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
저로 계속 기어가는데? 저기 있나 본데? 확킬 찍는다?
담벼락집 쪽 보고 있을게.
어, 뒤로 빠짐, 나. 어그로 끌어볼게.